사랑 애, 사랑, 자애, 인정, 무력, 탐욕, 사랑하는 대상, 사모하다, 가엽게 여기다, 즐기다. 사랑 애자는 사랑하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로 손톱 조자와 덮을 멱자, 마음 심자, 천천히 걸을 쇠자가 결합한 모습입니다. 그러나 금문에 나온 사랑 애자를 보면 단순히 목맬 기자와 마음 심자가 결합한 형태였습니다. 이것은 사람의 가슴 부위의 심장을 그린 것입니다. 금문에서는 사람의 가슴에 심장이 들어가 있는 모습을 그려져 사랑하다를 표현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변하면서 소전에서는 마치 손으로 심장을 감싸 안은 것과 같은 형태가 되었습니다.